안녕하세요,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코인의 꿀수익 코꿀입니다. 이름이 기니까 편하게 베도지라고 줄여서 말할게요. 우리 베도지가 지금 저점에서 계속 머물고 있어서 좀 지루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지금이 신규 진입이나 저점 매수 기회로는 아주 좋은 찬스죠. 그렇지만 홀더분들은 마이너스인 상황. 지금 유월 전부터 시작된 이 셀 신호가 끝나질 않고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도 홀더분들이 어떻게 플러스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정답까지 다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기 차트에서 이렇게 buy와 셀이 뜨는 이 지표, 이거 여기에서 설정만 해두시면 이렇게 신호가 딱딱 뜨니까 정말 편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런 급등도 바로 잡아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혹시 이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설문지 링크에서 지표 부분 체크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위에 있는 제 폰번호 여기로 지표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어서 베도지의 이야기 알려드리자면요. 지금 베도지가 이렇게 급등을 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핵심 이벤트가 두 가지나 동시에 터질 예정이거든요. 그만큼 수익률도 클 수밖에 없는 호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하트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각 이벤트입니다. 이 소각이 뭐냐? 간단히 말하면요. 전체 발행량이 백 개라고 했을 때 일부인 이삼십 개를 불태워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장에 유통되던 물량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희소성은 커지게 되겠죠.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곧바로 가격 상승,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나온 소각률은요. 과거의 다른 프로젝트들과 비교를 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단순히 보여주기식 소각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대규모 소각이라는 거죠. 이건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렇게 많은 코인들이 소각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했고요. 비엔비 토큰도 마찬가지로 이런 코인들처럼 소각을 통해서 공급량을 줄이니까 장기적으로 수백 배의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코인 역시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오늘의 핵심이죠. 바로 락업해제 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락업 해제라고 하면 악재 아닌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왜냐, 그동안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니까 가격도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 말씀도 맞습니다. 결과만 보면 그렇거든요. 하지만 단언컨대 이건 단순한 악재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쭉 보면 오히려 엄청난 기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린 걸까요? 여러분, 고래들이나 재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저점 구간들에서 싼 가격에 대규모 물량을 던져버리고 싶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세력들은 자신들의 보유 물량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락업해제 전에 이렇게 시세를 끌어올리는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최대한으로 끌어올려놓고 이 고점에서 바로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락업해제 직전까지는 상승 랠리가 쭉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전 사례들을 봐도 명확한 게 대형 alt인 리플도 락업해제 시점 직전까지 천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쐈습니다. 이렇게 쏘아 올려놓고서 바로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로 손해를 봤죠. 그런데요, 락업 해제의 흐름을 알고 있던 투자자들은 이 천 퍼센트의 상승, 이 엄청난 수익을 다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리플뿐만이 아니라요. 알트레이어, 솔라나, 도지코인, 오피셜 트럼프, 에테나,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등 이 외에도 퍼츠펭귄, 하이퍼레인, 솔레이어 등 주요 프로젝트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락업 해제 직전까지 강력한 상승을 만들고 재단의 매도로 단기 급락이 나오는 이 패턴을 반복했다라는 거죠. 모든 코인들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코인도 패턴을 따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런 눌림목 구간을 만들면서 공포감을 주고 흔들면서 개미털기를 다 하고 나서 강력한 대시세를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불안해하실 때가 아니라 집중하시고 저점에서 기회를 잡고 고점에서 수익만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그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베이비도지의 락업 해제를 파헤쳐야겠죠? 과연 재단이 보유한 물량이 얼마고 그 물량이 풀릴 때 목표가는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이 정확히 언제인지, 우리는 언제 매수를 하고 매도해야 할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고 상승 이슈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 이거 잘못 잡으면요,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을 정말 잘 잡으셔야 돼요. 특히나 락업 해제 이후는 바로 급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죠. 잘 잡고 들어가서 반드시 해제 전에 고점에서 전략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매도 타이밍까지도 꼭 알고 가셔야지 수익을 온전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은 수익도 크게 가져가시기에 정말 좋은 기회죠. 우리 베도지가 지금 소각과 락업 해제라는 이 두 가지 이슈가 동시에 터지잖아요. 이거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소각으로 인해서 희소성이 상승하면 이건 중장기적인 호재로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락업 해제 전까지의 시세를 끌어올리는 건 단기 슈퍼 사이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게 한 가지 이슈로도 삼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터져주는데 지금 우리의 베도지는 이 두 개가 겹쳐졌잖아요. 그러면요 여러분, 오백 퍼센트 이상 오히려 천 퍼센트까지도 터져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베도지의 홀더분들도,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투자자분들도 다음 락업 해제 일정을 정확하게 아시고서 일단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예요. 저는 여러분이 졸업하실 때까지 수익을 지켜드릴 전문가, 그리고 같은 투자자로서 함께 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상승 랠리에서 반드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단독 입수한 이 베이비도지 세력들의 정보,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락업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구체적인 전략 자료 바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제 폰번호 공일공 이칠삼팔 이오팔일 여기로 배도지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드리는 자료 이거 백 퍼센트 다 무료거든요. 배도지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 슈팅이 나오는 시기를 딱 잡을 수가 있고, 고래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목표가 이것도 알고 계셔야지, 아, 여기가 마지노선이구나 하면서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안전하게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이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배도지라고 직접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가시려면 지금 당장 보내셔야겠죠? 이런 빅찬스는 절대 자주 오는 게 아니거든요. 저와 함께 모두 부자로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한번 눌러주시면요. 여러분이 필요할 만한 것들 준비해뒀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길 체크해주시고 저희 방에 있는 천 분 이상의 다른 투자자분들과 함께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손실이 심하거나 좋은 매도 시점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체크해주시고요. 일, 이 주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락업 해제에 대한 고래들의 일정 자료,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다 필요 없이 차트에서 매수 매도 표시가 딱딱 떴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 눌러주시면 되고요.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설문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꿀 수익 정보들 전부 다 챙겨가세요.